평화를 통제하는 유엔사를 규탄한다. 대한민국의 영토 주권을 무시하고 정전협정에 충실한 관리자 역할을 해야 할 유엔사가 선을 넘고 있습니다. 유엔의 공식 기구도 아니고 유엔의 통제도 받지 않는 이름만 유엔인 기구가 일월 이십팔일 어제 기자간담회까지 자처하며 국회가 추진하는 디엠지 평화적 이용에 관한 법률의 제정을 앞두고 정전협정과 정면으로 충돌한다며 공개적으로 반대에 나섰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입법에 유엔 사령관의 결재라도 받으라는 것인지 분노합니다. 민간인 출입과 비군사 영역의 평화적 이용이라는 입법을 두고 유엔사 측은 사령관의 권한을 부정하는 것이라고까지 주장했습니다. 더 나아가 디엠지에서 사고가 일어나 전쟁이 재발한다면 그 법적 책임은 한국 대통령이 아니라 유엔군 사령관이 지는 것이라는 협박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유엔사가 단순한 관리자를 넘어 대한민국 영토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치외법권 기구라도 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엔사가 말하는 군사적 성질이라는 것은 또한 자의적인 해석입니다. 지뢰와 불발탄을 이유로 국가안보실 일 차장의 방문은 막으면서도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방문은 언제든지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은 명백한 이중잣대입니다. 겉으로는 안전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통제를 강화하려는 의도일 뿐입니다. 당신들이 서 있는 그 땅은 우리 대한민국의 땅이지 당신들의 땅이 아닙니다. 칠십 년 전 한국 정부가 정전협정을 적용받기로 주권적 결정을 내렸다는 주장도 해괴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정전협정을 존중하고 그 책임에 대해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종전과 평화협정이 체결되기 전까지 평화를 설계할 권한까지 무시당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디엠지 세계평화공원을 국정과제로 내걸었던 박근혜 정부는 왜 문제 삼지 않았습니까? 대북전단 살포, 윤석열 내란 일당의 무인기 도발, 최근 내란 세력과 연결된 것으로 의심되는 민간인의 무인기 사건과 같은 명백한 적대행위에 대해서는 눈 감으면서 대한민국의 비무장지대 평화적 이용을 제도화하겠다는 데만 유독 집요하게 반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정 원하는 것이 안전인지 긴장과 또 다른 무엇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새로운 대결의 질서를 구축하는 시도라면 당장 중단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영토 주권은 족보도 없는 유엔사령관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에게 있습니다. 현 정전체제는 태생부터 기형적입니다. 정전위원회에서 북한과 중국은 이미 나가버렸고 한국은 처음부터 빠져 있습니다. 결국 미국만 남아있습니다. 주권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차대한 구조에 정작 주인은 없고 유엔사의 모자를 쓴 미국이 점령군처럼 횡포 부리고 있습니다. 이 낡고 기형적인 체제를 과감히 해체해야 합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 군사적 자주권과 직결된 문제이며 대한민국의 주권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북미관계 정상화와 종전선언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절박한 과제입니다. 이재명 국민주권정부가 페이스메이커로 최선을 다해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과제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유엔사에 엄중히 경고합니다. 유엔사가 계속 이런 식으로 선 넘는 행위를 지속할 경우 국민의 저항을 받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당신들의 책상머리 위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들과 공존할 수 없는 것은 디엠지 평화법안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착각과 시대착오적인 오만입니다.